원세훈, 김용판 두 사람은 즉시 나와야 합니다. 본인들의 주장대로 떳떳하다면 오히려 더욱더 이 자리에 나와서 국민들 앞에 자신들의 무고함을 얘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못 나옵니까? 뭐가 구립니까? 원세훈, 김용판이 못 나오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영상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게 12월 16일 서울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대가 보낸 디지털 증거 분석 결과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에 의하면 인터넷 접속 기록, 키워드 검색, 최근 사용 파일, 삭제된 문서 파일, 인터넷 계정 및 닉네임 어느 것도 나온 것이 없다. 이렇게 수서경찰서로 회신을 공문으로 했는데 정말 그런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가까운 거예요.
고마워합니다.
제일 가까운 거 찾았어요. 제가.
문재인 후보가 당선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글이 게시가 됐고 거기에 댓글을 달았습니다.
빠바바바. 다음 대선에서 문재인이 당선될 수 없는 이유를 토탈리콜이 추천했습니다.
어디?
다음 대선에서 문재인이 당선될 수 없는 이유 토탈리콜이 추천했습니다.
네. 아, 추천.
추천해도 그 글을 추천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조직적으로 움직였다는.
왜? 찾은 거 아니에요?
이거 뽑아서 봤을 때 약간은 지금 비슷하네요. 약간 비슷해.
많이 추천해.
네.
많이. 다른 걸 추천하고.
네.
달리기 다니는 거 추천하고.
그나마 제일 가까운 거예요.
고마워합니다.
제일 가까운 거 찾았어요. 제가.
고마워합니다.
저 동영상에 나오는 닉네임은 이미 경찰 분석관들이 김하영의 아이디라고 확정한 11개의 아이디에 들어가 있는 그 내용입니다. 경찰 분석관들은 분명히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무런 혐의점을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짓 분석 결과를 발표를 했고 여기에 김용판이라고 하는 자가 범죄 혐의자로 연루가 되어 있는 겁니다. 김용판은 즉시 나와야 합니다. 국정원과 새누리당의 연계 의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하영이 주된 인물인 줄 알았는데 김하영과 함께 움직인 이환주라고 하는 국정원 직원이 있었고요. 김하영과 이정복이라고 하는 민간인을 연결시켜준 팀장으로 추정되는 국정원 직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정복이라고 하는 이 민간인은 단순한 민간인이 아니라 새누리당 의원과 같은 학교 동기로서 2004년 총선의 선거 캠프의 기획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그런데 김하영이 사용한 대포폰 010-3337-8239 이 대포폰의 명의자 김하영의 핸드폰에는 감다하라고 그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실제 명의는 김모 씨입니다. 이 김모 씨 역시 이정복과 그리고 새누리당 의원과 같은 학교 동기라고 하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국정원과 새누리당과 연계해서 동기로서 움직여왔는지 이 부분에 대한 철저한 국정조사 및 검찰 수사가 되어야 합니다. 왜 새누리당이 국정조사 증인채택 그리고 국정원에 대해서 그렇게 비협조적이었는가 하는 이유가 이 한 장의 도표에 그대로 의혹이 드러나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이제 더 이상 국정조사 비협조로 나오지 말고 당당하게 협조.